만화 전사의 모험 겨울 해보겠습니다. 사냥꾼, 저격수, 오토바이, 기계조종사, 장갑차, 기사, 식당 아저씨, 간호사. 뭐야 이건? 야수. 이건 약간 가디언 같은 느낌이네요. 식당 아재! 그는 모든 경험을 통해 파워를 갖추고 있습니다. 근접전의 최강고, 최강이고 불고기 버거의 최강자입니다. 불고기 버거, 이거 호피 뭐야? 메카닉 둘, bionic 둘, 힐러 하나. 조합 개 하나요? 어, 나 딜 개센데? 반만씩 들어가서 팔십 딜이야. 탱크보다 센데? 그니까 내가 제일 세. 백육십인데 반반씩 들어가도 팔십이야. 미쳤네. 근데 나 아파요. Heal! Healer! Repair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름. 아, 마나 무한 아니네. 아, 근데 장갑차는 기본적으로 체력이 높네요. 천칠백, 이천! 굳이 근데 맞으면서 싸울 필요가 있을까? 주황님은 왜 안 골라요, 근데? 히든 찾고 있구나. 나 왜 안 고르나 하고 있었네. 히든 찾고 있었구나. 갑시다. 왜? 죽어, 아, 뭐야. 아, 야수. 아, 야수가 이거였어? 아니네? 저 야수랑 이 야수랑 다른 야수네. 약간 히든 야수인가봐. 히든 찾았네. 진화 안 되겠지 않을까? 이거 진화 되면 사기인데? 어, 아줌마가 됐습니다. 아저씨에서. 기계조종사. 아, 나 개센데? 탱크 딜 천 실화야? 아저씨 좀 세짐. 이온포는 왜 있는 거야, 이거? 아저씨 주방 들어갔나봐. 그래서 아줌마가 나왔나, 나온 것 같은데? 냉장고? 오! 고추 참치. 고추 참치 맛있는데. 그냥 command에 붙으니까 주는데? 어, 스플 때문에 그냥 뒤에 쓸게요.
야수님 피 없으면 내가 그때 들어가야지. 맵 벌써 한 절반 한 듯? 여기가 끝이거든요? 맵이 여기 이렇게밖에 없어. 맵 절반 했어 벌써. 요 밑에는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라. 야수 개 좋은데? 중복 선택, 선택되는 것 같은데 야수 다 했으면 그냥 두드려 패겠는데? 진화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동굴 들어가서 동굴 들어가면 어디로 나오죠? 아, 여기로 나오네요. 후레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 왜 맞아? 아, 뭐야. 아, 후레쉬 주네. 후레쉬 많다. 상대방은 detector 없을 거 아니야. 진화하겠습니다. 오! 불타는 고추참치! 어? 이거 진화 고추참치용이네. 가자. 고추참치용이야. 가자. 유령왕 뭔데? 행! 나 힐 썼나 아까? 아, 썼지? 만세, 유령왕을 쓰러뜨렸다. 다시 모험을 떠나볼까? 다시 야수의 원맨쇼 타임. 맵 팔 한 칠십 퍼센트 한 듯 이제? 삼십 퍼센트 남은 듯? 진화네요 저기가. 저글링 당연히 진화 안되고. 사이코 박사 갑자기? 식당 사장님. 아, 간호사의 자동차. 전투병 이. 진짜 성의 없다. 못 지어요. 돈이 없어. 미네랄이 없어서 지을 수가 없어. 그냥 하약 먹었네. 탱크 조종사 세다. 갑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자! 사이코 박사! 저, 저글링 슈, 쌉깡패인데? 나 체력 높다. 아, 이게 최종인 거 야수의 고향. 아닌데? 최종 아닌 것 같이 생겼는데. 찌릿, 찌릿. 오! 영웅이다. 얘네 좀 센데? 어, 근데 채, 데미지 오는데? 체력만 높구나. 찌릿, 찌릿. Defensive도 mana 많이 안 드나봐. 이거 defensive 효율 좋겠다. 생각해보니까 상대방들은 데미지가 오, 이렇게밖에 안 돼서 효율이 좋네. Defensive. 회복. 식당 사장님의 이 전기 충격기 맛을 봐라. 고향을 우리, 아, 얘가 마지막 보스네요. 겨울의 중심. 무적 마린이랑 무적 메딕이요? 아칸, 아칸, 아칸! 기계의 왕. 하지만 defensive 있어서 장패죠. 나이스! 속 시원하고. 어, 좀 센데 저건? 이백 딜은 좀 세죠? 근데 난 고추 참치보다 그냥 참치가 더 맛있는데. 나는. 텔레포트. 가자. 이거 그냥 진화까지 달려도 될 것 같은데? 뭐 Probe 계속 준, 아, 이거 뭐야. 아, 하나밖에 안 주네요. 야수들의 고향. 근데 야수 나오다가 뜬금없이 근데 겨울의 중심이라고 보스가 나오네. 막진한 듯? 안 때려진다. 진화! 어, 뭐야. 공중슈터. 어, 사장님 그대로야. 뭐지? 강해진 야수.
고추 참치 필요가 없네. 어차피 보스 배틀이라 보스 저패시죠? 뭐야? <laughs> 끝!